현대인들의 건강에 있어서 가장 큰 적이 되는 것은 스트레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는요, 부인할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특히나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불안과 과민이 심해지고 긴장된 순간에 땀이 나고 호흡이 가빠지고 맥박이 커지게 되면서 불안감이 많게 되는 사실에 대해서 좌절하는 자신을 발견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입니다. 불안 과민이 심해지게 되면요, 공황장애로 발달하게 되고 이 장애에 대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본인의 나약함에 대해서 분노하게 되고 결국에는 우울증으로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항불안제와 항우울제에 대한 약을 찾기도 하고요. 그리고 동일한 기전을 가지고 있으면서 작용하는 가바라는 영양제를 찾기도 되죠. 그리고 이게 저녁이 되게 되면 수면장애로까지 이어져서 불면에 대한 건강 문제를 가지게 되고요. 계속적으로 악순환을 하게 되면서 헤어질 수 없는 나락으로 빠지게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요, 심리상담이나 혹은 약으로밖에 해결을 할 수는 없는 것일까요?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해결할 수 있는 두뇌 재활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상담을 하게 되면서 특별하게 알려드렸던 이 운동을 한번 해보시기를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간략한 광고 영상인데요. 제 영양제 사이트에 대한 소개입니다. 제 영양제 사이트는 풀스크립트라고 해서 미국에서 의사나 약사의 처방을 받아서 구매할 수 있는 질 좋은 전문적인 영양제들을 취급하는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들고 있는 것처럼 오랫동안 즐겨 먹었던 영양제들을 다양하게 취급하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그쪽에 가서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제가 설명글에 링크로 달아드리고요. 다시 본 영상으로 돌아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laughs> 댄입니다. 오늘은 또 다른 운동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운동은요, 사람들한테는 잘 알려져 있지 않은 운동이고 대부분의 성인들에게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고 있어서 정말로 안타깝다라고 생각하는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시각과민증이 있거나 혹은 청각과민증이 있거나 혹은 이러한 불안과 과민에 대해서 내 스스로 억제할 수 없는 나 자신의 무력감을 이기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꼭 저는 이 운동을 추천하고 싶은데요. 이 운동은요, 정의적으로는 원시반사 제거 운동이라고 합니다. 원시반사? 이 원시반사에 대해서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대부분일 거라 생각하는데요. 이 원시반사는요, Primitive Reflex라고 해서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연구된 학문이기는 해요. 이 원시반사에 대해서는 낯설어 하긴 하지만 파블로프의 개의 조건반사에 대해서는 들어보신 분들이 꽤 있을 겁니다. 이 파블로프의 개의 조건반사는 뭐냐면요, 개한테요, 음식을 줄 때 종소리를 주게 해서 음식을 먹을 때마다 이 종소리가 의미할 수 있도록 각인을 시켜준 거죠. 그래서 음식을 줄 때마다 종소리를 울리다 보니까 음식을 주지 않고 종소리만 줬는데도 불구하고 조건반사처럼 침을 흘리거나 그리고 그 음식에 대한 그 갈구를 하게 되는 반사작용을 연구한 학문들입니다. 이 파블로프의 개의 조건반사를 통해서 사람들에게도 이런 조건반사가 작용한다는 것을 알게 됐는데요. 특히나 이 원시반사라고 하는 것은요, 사람이 태어나서요, 처음에 제 몸을 스스로 움직일 수 있을 때까지 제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제 몸의 여러 가지 운동 동작들을 분절화시켜서 스스로 만들어내는 초기 발생 만 일 세에서 이 세까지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반사작용을 통틀어서 얘기하는 겁니다. 이 원시반사에 대한 예를 몇 가지 들어드리게 되면, 태아가 태어나서요, 손에다 뭔가를 쥐게 하면 계속 쥐기를 하는 것처럼 손의 감각이 들어오게 되면 쥐기 반사를 하거나, 혹은 입을 터치하게 되면 그쪽으로 고개를 돌려서 뭔가 빠는 작용을 하거나, 들어오게 되면 예, 손을 <laughs> 계속적으로 빨기도 하죠. 그리고 태아를 들고요, 뭔가 물체에 다가가게 되면 손을 뻗치면서 제가 이 물체를 잡거나 보호하려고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기우는 거에 맞춰서 실질적으로는 고개가요, 이런 형태로 되는 게 아니라 정면을 주시하기 때문에 이런 상태의 고개 움직임들이 일어나는 것들이 모두 원시 반사입니다. 그래서 이 원시 반사는요, 생후 초기에 제 몸을 보호하게 되긴 하지만 만 일 세, 늦어도 만 이 세까지는요, 이 원시 반사가 제가 기기를 하고 걷기를 하면서 제 몸을 자유스럽게 움직이게 되면 그 원시 반사는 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길을 가다가 넘어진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만약 균형을 못 잡고 오른쪽으로 넘어진다고 하면 팔을 뻗쳐서 오른쪽을 주시하면서 제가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리려고 하는 것들이 순식간에 일어나겠죠. 근데 이러한 움직임은 제가 정말로 위험한 상황에서 반사적으로 작용을 하는 거지만, 제가 보행을 하거나 제가 고개를 돌리는 것에 대해서 이런 반사작용들이 그대로 제 몸에 발현된다라고 하게 되면 이러한 부분들은 저의 정상적인 움직임이나 혹은 정상적인 사고나 정상적인 감정에 위배되는 형태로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 원시 반사가요, 성인 그리고 장년기에 이르기까지 남아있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는요, 성인기에 사라지기는 했지만 급작스런 사고나 감정적인 충격이나 혹은 정신적인 학대로 인해서요, 이 원시 반사가 발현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나 제가 본 논문 중에서요, 러시아에서 항공기 추락사고가 있었는데 그 추락사고를 한번 생각해 보시게 되면 감정적이나 혹은 육체적으로 굉장히 큰 충격이 두뇌에 다가오는 거잖아요.
근데 항공 추락 사고를 경험하고 생존한 사람들이요, 이 원시 반사들이요, 다 발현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끔찍한 사고를 경험하지 않았어도 이 반사작용들이 그대로 성인기까지 이루어지는 사람들이 아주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원시 반사작용은요, 한두 가지가 아니라 몸의 수백 가지 형태로 남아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불안이나 공포, 그리고 시각과민이나 청각과민과 작용되는 원시 반사는요, 어려운 말로는요, 모로 반사라고 하는데요. 저는 불가사리라고 칭할게요. 그 불가사리는 마치 제가 불가사리 별과 같은 모양을 하는 것처럼 이런 형태를 유지하게 되는데요. 이 형태는 일전에 말씀드렸던 균형 검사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제가 만약에요, 두 발을 모으고 이렇게 섰을 때요, 눈을 감게 되게 되면 어느 정도의 균형의 불안정성이나 혹은 안정성이 있겠지만, 제가 눈을 감은 상태에서 고개를 뒤로 하고요, 만약에 고개를 앞으로 했을 때 이 불안정성이 훨씬 더 증폭된다라고 하면 이 불안과 그리고 공포와 민감에 대한 원시 반사가 남아있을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두 발을 모으고 눈을 감은 상태에서 이렇게 섰는데 고개를 완전히 뒤로 젖히게 되면 이 안정성이 훨씬 더 불안해지거나, 혹은 이렇게 눈을 감은 상태에서 고개를 완전히 앞으로 젖혔을 때 이 불안정이 더 커진다고 하게 되면 이 운동을 꼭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려요. 만약 이 불안정성이 훨씬 더 커지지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불안과 청각과민이나 시각과민 혹은 공황장애가 있으신 분들은요, 이러한 운동을 꼭 주기적으로 반복적으로 하시게 되면 이 불안과 공황과 그리고 청각과민, 시각과민에 대한 부분들이 서서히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운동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제가 아까 불가사리 운동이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의 불가사리 모양을 하고 있는 거죠. 이 운동은요, 처음에 십 회를 하게 될 텐데요. 처음 동작은요, 앉은 상태에서 시작을 합니다. 앉은 상태에 시작을 하거나 제가 바닥에서 하는 운동도 추가적으로 보여드리긴 할 텐데요. 제가 의자에 앉아 있다라고 하면 초기에는요, 제 팔과 다리를 완전히 뻗고 고개를 완전히 뒤로 젖혀서 불가사리 형태의 별 모양을 만들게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해서 돌아오는 동작은요, 제 오른쪽 팔과 오른쪽 다리가요, 왼쪽 팔과 왼쪽 다리를 감싸 안는 형태로 하게 되면서 제 몸을 완전히 감아 놓습니다. 오른쪽 팔과 오른쪽 다리가 왼쪽 팔과 왼쪽 다리 위로 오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동작은요, 제가 똑같이 처음 동작으로 가게 되는데 이번에는 제 왼쪽 손과 왼쪽 다리가 교차적으로 제 왼쪽 손과 왼쪽 다리를 감아서 이렇게 만들 거예요. 그리고 다시 불가사리 모양을 만들고요. 그리고 오른쪽 다리와 오른쪽 손이 왼쪽 다리와 왼쪽 손 위를 겹치게 되면서 그 위에 오게 될 것입니다. 다시 불가사리 모양을 만들고요. 왼쪽 손과 왼쪽 다리가 제 오른쪽 손과 오른쪽 다리를 포개서 완전히 웅크린 상태를 만들고요. 다시 오른쪽 손과 오른쪽 다리가 제 왼쪽 손과 왼쪽 다리 위에 올 수 있도록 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에는 어느 쪽일까요? 완전히 갔다가 그리고 다시 펼쳤다가 동시에 다시 네. 이렇게 반복해서 동작하시는 거를 열 번을 하고요. 이렇게 하는 거를 하루에 세 번 정도는 최소한 하는 형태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세 번 이상을 하시면 더 좋아요. 그리고 열 번을 하다가 그 열 번이 익숙해지면 한 번에 하는 동작을 스무 번으로 해서 그 스무 번으로 하는 동작을 하루에 세 번 이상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열 번 동작을 하루에 세 세트 이상 혹은 스무 번 동작하는 것을 하루에 세 세트 이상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걸 하실 때요, 제가 지금은 동작에 대한 부분들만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렇게 펼칠 때 숨을 내쉬었다가 모을 때 숨을 들여 마시고요. 펼칠 때 숨을 내쉬는 형태 했다가 다시 모을 때 숨을 들여 마시고요. 다시 펼칠 때 숨을 내쉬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점은요, 오른쪽 손과 오른쪽 다리가 동시에 해서 처음에 완전히 펼친 상태에서 왼쪽 손과 왼쪽 다리를 감싸 안게 위에 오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왼쪽 손과 왼쪽 다리가 위에 오게 되고 다시 교대로 해서 이런 형태로 계속 감싸 알 수 있도록 교대로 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제가 불가사리 모양을 만들 때 완전히 제 고개가 뒤로 젖혀진 형태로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모아줄 때는 제가 몸을 완전히 포개서 제 몸이 그리고 제 고개가 완전히 앞으로 오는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의자에서 하는 것과 그리고 평지에서 하는 것과 각기 장단점이 있는데요. 의자에서 할 때는 제가 몸을 웅크릴 때 다리를 올려놔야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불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평지에 이렇게 앉아서 완전히 불가사리 형태를 만든 상태에서 처음에는 오른쪽 다리와 오른쪽 위가 감싸는 듯이 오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왼쪽 손과 왼쪽 다리가 위에 올 수 있도록 감싸 안고요. 세 번째는 다시 마찬가지로 오른쪽 다리와 오른쪽 손이 위에 올 수 있도록 감싸면서 교대로 하면 됩니다. 자, 오늘 운동 해보시니까 어떠셨나요? 뭐 운동이 어렵지는 않죠. 근데 과연 이러한 운동이 불안이라든가 공황, 그리고 내 청각과민이나 시각과민에 도움이 될까라고 고민하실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러한 운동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건반사라든가 원시반사에 대한 여러 가지 연구가 이루어진 것들을 기초로 해서 러시아를 비롯해서 동유럽권이나 그리고 유럽, 미국에서 활발하게 치료를 위해서 쓰는 프로그램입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운동을 처음에 접하고 나서요, 이 운동이 정말 과연 효과가 있을까라고 하는 의구심이 있었는데, 이러한 운동들을 제 스스로 해보기도 하고 그리고 이러한 운동들을 적용해 보면서 이 원시 반사를 제거하는 운동들이 아주 효과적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임상적으로 경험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운동들은요, 제가 쓴 책인 우리 아이 독특한 행동 특별한 뇌의 별책 프로그램에서 소개된 운동 중에 하나이고요. 이 운동들은요, 발달 지연이 있거나 에이디에이치디라든가 틱투렛과 같은 두뇌의 문제를 가지고 있는 아동들에게 많은 효과를 가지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성인분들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원시 반사가 남아있는 여러분들에게 이 운동들이 아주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제가 추가적으로요, 이러한 운동들에 대해서는 몇 가지를 더 좀 더 소개시켜 드릴 예정이고요. 이러한 운동들을 꾸준히 하시면서 건강한 식이를 하시고 그리고 건강한 수면을 하면서 본인의 스트레스를 풀거나 그리고 본인의 스트레스를 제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의 문제점들도 절대로 극복할 수 없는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마치 방관하는 것처럼 그냥 이러한 것들을 해보세요, 이러한 약을 드시면 돼요 라고 생각하는 타인의 말들에 전적으로 의존하지 마시고요. 본인이 적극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이 문제점들의 주인이 나라고 하는 의식을 갖게 되면 이 문제점들도 절대로 극복할 수 없는 문제만은 아닐 것입니다. 그럼 올바른 정보를 찾는 모든 이들에게 건강한 삶의 방향을 제시할 수 있도록 다른 영상도 꼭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구독도 <laughs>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